드디어 나타나셨군, 우서.
말 조심하게 젊은이. 자네가 왕자일지언정 나는 성기사로서 자네 상관일세.
어찌 그걸 잊겠습니까? 잘 들으세요, 우서. 역병에 대해 얘기할 게 있습니다. 안 돼. 너무 늦었어. 사람들이 모두 감염돼 버렸군. 지금은 괜찮아 보일지 모르지만 언데드로 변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뭐라고?
도시 전체를 쓸어버려야 합니다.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나? 다른 방법이 있을 걸세.
닥치시오, 우서! 미래의 왕인 내 명에 따라 이 도시를 정화하시오!
자네는 아직 내 왕이 아닐세. 설령 왕이었다 한들 그런 명령은 따를 수 없네.
명을 따르지 않는다면 반역으로 받아들이겠소.
반역이라고? 자네 미쳤나, 아서스?
내가? 우서경, 정당하고도 확고한 내 왕위 계승권에 따라 명한다. 지금부터 그대의 지휘권을 박탈하고 그대의 성기사들에게 근신 조치를 내리노라.
아서스! 그렇게 멋대로...
그만! 이 땅을 구할 의지와 용기가 있는 자는 나를 따르라. 그렇지 않다면 내 눈앞에서 사라져라!
자네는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었네, 아서스.
제이나,
미안해, 아서스. 난 더 이상 못 보겠어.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네, 전하. 전하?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내가 좋아하는 색은 파란색, 아니, 노란색! 로데론의 승리를! 감히 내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건가? 맙소사, 정말 짜증나는군! 니라는 말은 한 적 없습니다. 망할 투구, 네 마음대로 벗을 수도 없고 말이야. 명을 내려주십시오.
위험한 상황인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물론이지.
네, 알겠습니다, 나으리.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전투 준비 완료.
빛과 함께하리라. 구원받지 못하리라.
널 기다리고 있었다, 젊은 왕자여. 나는 말가니스다. 보다시피 네 백성은 이제 내 손에 들어왔다. 이 도시의 모든 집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 주마. 생명의 불씨가 영원히 꺼질 때까지.
그렇게 둘 것 같으냐? 죽어서 니놈의 노예가 되게 하느니 차라리 내 손으로 죽일 것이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그렇게 하겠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천박한가. 빛과 함께하리라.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작업 완료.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전하?
위험한 상황인가?
물론입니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빛을 배신한 자여, 내 분노를 느껴라.
전투 준비 완료. 필요한 게 있습니까?
빛과 함께하리라.
더 일하라고요? 그러죠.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물론이지. 정의가 도래했노라.
예, 나으리. 무슨 일이죠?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게 합죠. 더 일하라고요? 좋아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위험한 상황인가?
예, 나으리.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작업 준비 끝.
구원받지 못하리라. 천박한가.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모든 이들을 돕겠다.
작업 준비 끝.
정의가 도래했노라. 빛을 배신한 자여, 명예를 위하여.
전투 준비
작업
좋은
완료.
완료.
생각이다.
네, 전하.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연구 완료.
위험한 상황인가?
작업 완료.
물론이지. 빛과 함께하리라. 명예를 위하여.
명을 내려주십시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장전 완료.
모든 이들을 돕겠다.
1번 사수 대기 중.
금이 더 필요합니다.
장전 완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인가?
위험한 상황인가?
연구 완료.
좋은 생각이다.
오늘은 마법의 기류가 심상치 않네요.
연구 완료.
괜찮은 작전이어야 할 거예요.
빛과 함께하리라.
네, 전하.
모든 이들을 돕겠다. 내 분노를 느껴라.
이 땅을 정화하러 왔노라. 다친 사람 있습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빛이 곧
다시 삶을 누리리라.
정의가 도래했노라. 빛과 함께하리라.
뭐가 필요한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연구 완료.
무슨 일이죠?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죠.
빛과 함께하리라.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그렇게 하겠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험한 상황인가?
연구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빛과 함께하리라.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네. 좋아요. 작업 완료. 예, 나으리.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나으리.
위험한 상황인가? 명예를 위하여.
전하, 국왕 폐하를 위하여
물론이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연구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을 내려주십시오. 목숨 바쳐 싸우리라. 네, 전하. 전하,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맹세하겠습니다.
빛과 함께하리라.
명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완료. 작업 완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그렇게 하겠다.
네, 전하.
위험한 상황인가?
네, 전하.
명예를 위하여.
명을 내려주십시오.
좋은 생각이다.
전하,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물론이지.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겠다.
오늘은 마법의 기류가 심상치 않네요.
전하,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즉시 행하겠습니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명을 내려주십시오.
빛과
무슨
서로
함께하리라.
일이십니까, 전하?
도와야죠. 좋은 생각이네요.
명예를 위하여.
네, 전하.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전하,
어디가 아프십니까? 빛의 힘으로 명하노니 불타라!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진정하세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위험한 상황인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도움이 필요한가요?
빛과 함께하리라. 천박한가?
어떻게 할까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떻게 할까요?
연구 완료.
이제 승리는 우리 차지예요.
위험한 상황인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서로 도와야죠.
모든 이들을 돕겠다. 좋은 생각이다. 빛과 함께하리라.
괜찮은 작전이어야 할 거예요.
위험한 상황인가?
지체하지 않겠어요.
박격포 나가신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진정하세요.
당장 싸우러 가시죠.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떻게 할까요?
물론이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빛과 함께하리라.
서로 도와야죠.
빛을 배신한 자여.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구원받지 못하리라.
진정하세요.
그렇게 하겠다.
괜찮은 작전이어야 할 거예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전투 준비 완료.
농장을 더 지어야 합니다.
위험한 상황인가?
나가신다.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합죠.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일하라고요? 알겠습니다, 나으리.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위험한 상황인가?
괜찮은 작전이어야 할 거예요.
빛과 함께하리라.
어떻게 할까요? 서로 도와야죠.
모든 이들을 돕겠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진정하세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서로 도와야죠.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어떻게 할까요?
작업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안녕하쇼. 이동 개시. 다리 좀 움직여. 어디로 갈까요?
빛과 함께하리라.
도움이 필요한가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좋은 생각이다.
정 그러시겠다면야.
있습니다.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모든 이들을 돕겠다.
진정하세요.
위험한 상황인가?
괜찮은 작전이어야 할 거예요. 이번에도 힘든 일은 엘프가 다 하는군요.
명예를 위하여. 물론이지.
네, 전하.
당장 싸우러 가시죠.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도움이 필요한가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떻게 할까요?
명령을 내리십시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괜찮은
모든 이들을 돕겠다.
명을 내려주십시오.
작전이어야 할 거예요.
빛과 함께하리라.
서로 도와야죠.
위험한 상황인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진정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어떻게 할까요?
안녕하쇼. 빨리 같이 가.
빛과 함께하리라.
진정하세요. 오늘은 마법의 기류가 심상치 않네요.
위험한 상황인가?
괜찮은 작전이어야 할 거예요.
내 분노를 느껴라.
어디로 갈까요? 안녕하쇼.
모든 이들을 돕겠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이제 결판을 내자, 말가니스. 너와 내가 말이다.
용기는 가상하구나. 안타깝지만 여기가 끝은 아니다. 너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젊은 왕자여. 병사들을 모아 극한의 땅 노스랜드로 나를 찾아와라. 그곳에서 모든 일이 결판날 것이다. 네 진정한 운명도 그곳에서 시작되지.
세상 끝까지라도 널 쫓아갈 것이다. 들리나? 끝까지 말이다!